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소방설비산업기사 필기 전기 분야 오늘의 키워드 오키 시리즈 이 탄이 되겠습니다. 광전식 분리형 연기감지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광전식 분리형 연기감지기는요, 이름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다시피 광전식, 빛을 이용할 것이고요. 분리형, 어, 무엇인가가 분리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연기를 감지하는 감지기가 되겠습니다. 즉, 빛을 이용해서 연기를 감지할 것인데 어떻게 감지할 것이냐? 일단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는요, 송광부와 수광부가 분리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여기 송광부 있고 수광부가 있네. 감지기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는 송광부, 하나는 수광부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송광부 이퀄 발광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빛이 나오는 부분. 자, 평상시에는요, 송광부로부터 수광부에 빛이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평상시에는 수광량이 어느 정도 됐겠죠? 그러다가 화재가 발생해서 연기가 발생하게 되면 이 연기가요, 빛을 막아버립니다. 빛의 양이 줄어들겠죠? 수광부로 들어가는 빛의 양이 감소하는, 수광량이 감소하는 걸 감지해서 수신기에 신호가 가는 것이 바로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가 되겠습니다. 연기를 감지할 거예요. 일단 메커니즘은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어, 나머지 좀 더 자세한 건 모아바에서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셔야 되는 추가적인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는요, 송광부와 수광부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빛을 보내주는 수광부입니다. 한쪽은 빛을 받는 수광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빛의 진행 방향, 광축과 나란한 벽이 있죠. 그 나란한 벽이 바로 저 부분입니다. 광축이 여기이면 이 광축과 나란한 벽, 요 부분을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광축과 이 나란한 벽이 정말 가깝게 설치가 되어 있게 되면 잘 광축이 빛이 진행할 수가 없겠죠. 어떤 방해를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광축은 나란한 벽과 영 점 육 미터 이상 이격해야 된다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송광부와 수광부는요, 왼쪽에 송광부, 오른쪽에 수광부를 붙일 텐데 그 뒷벽이 존재합니다. 송광부 뒷벽이 있고요, 수광부 뒷벽이 있습니다. 이 뒷벽과 너무 멀리 떨어져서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요. 자, 요렇게 수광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송광부가 여기쯤에 설치가 되어 있게 되면 만약에 화재가 여기서 발생했을 때 연기는 위로 올라갑니다. 어때요? 광축을, 빛을 막을 수가 없겠죠. 유효하게. 따라서 이때는 아, 화재를 유효하게 잘 감지할 수 없기 때문에 광축은 요 송광부와 수광부는 나란한 뒷벽으로부터는 일 미터 이하 거리를 유지하자라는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일 미터 이하, 일 미터 이하 모든 곳을 유효하게 잘 감지하기 위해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천장 등 높이로부터 팔십 퍼센트 이상의 높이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즉, 만약에 여기가 이 점 오 미터 높이를 가진 실내입니다. 근데 송광부와 수광부, 우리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를요, 일 점 칠 미터 위치에 설치했습니다. 그러면 빛이 진행을 할 텐데 저 같은 키 큰 사람이 지나가면서 그 빛을 막을 수가 있겠죠. 비화제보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광축은 천장 등 높이의 팔십 퍼센트 이상 높게 높게 설치하자라는 기준이 또 있어요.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수광부 빛을 받는 부분이 햇빛을 직접 받는 부분, 부분에다가 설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밤이 되었을 때, 햇빛이 없어졌을 때 빛이 감소하죠. 그러면 이때 마찬가지로 비화제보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 수광부는 햇빛을 직접 받지 않는 곳에 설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은요, 요 그림을 통째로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아, 나란한 벽과는 영 점 육 미터 이상, 뒷벽으로부터는 일 미터 이하, 광축은 천장 등 높이의 팔십 퍼센트 이상, 햇빛을 직접 받지 않는 부분에 설치하자까지. 자, 그러면 문제 풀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의 수광면, 우리 감지기의 수광면은요, 빛을 받는 부분입니다. 햇빛을 직접 받지 않도록 설치해 주셔야 되죠. 광축은 나란한 벽으로부터 영 점 육 미터 이상 맞습니다. 감지기 송광부와 수광부는 설치된 뒷벽으로부터 일 미터 이내였습니다. 일 미터 이내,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 광축의 높이는 천장 등 높이의 팔십 퍼센트 이상 높은 곳에 설치를 하자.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키워드 오키 시리즈 이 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키 시리즈는 계속될 것이고요. 이 외에 더 많은 이론, 더 자세한 이론은 모아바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